이건 말이 안 돼. 어? 이런 놈 차비 십 퍼센트나 챙겨줬는데 이게 게임장 열 배는 버네 이거.
세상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인마.
그렇게 딜러들을 옥탑방에다가 가둬놓고서 이 교대로 이십사 시간 막 풀로 돌렸더니 육 개월 만에 백억 벌었어요.
카지노 바에서 육 개월 만에 백억을 벌자 소문을 듣고 주변 건달들이 찾아온다.
상철이는 가게도 맡아서 하는데 저희는 그런 것도 없고.
아, 정말 귀여운 놈들이네. 그래, 좋아. 돈 준비됐어.
예?
차무식은 시설비의 원금만 받고 건달들에게 사업장을 줬고 건달들 사이에서 신망을 받는다.
오천 만들어 와.
형님, 진짜입니까?
당장 만들어 와, 임마. 내가 니들한테 똑같이 집은 나눠줄 테니까.
무식이 형님은 동생들 등쳐먹는 사람은 아니다.
그 후 차무식은 건달은 아니지만 건달들 사이에서 전국구가 되었다.
전국구가 뭐 전국에서 싸움을 제일 잘하는 사람인 거예요. 전국적으로 축의금을 가장 많이 내는 게 전국구인 거야. 건달들은 사돈의 팔촌이 결혼을 해도 연락을 해. 그거를 우리 무식이 형님이 다 받아줬다 이거지.